오늘은 스타일이 조금 있죠, 형님들. 요거 거기 가서 하고 왔습니다. 오늘 웨딩 사진 있어가지고 그거 촬영하고 원래는 하루 쉬려다가 켰어요. 형 화장 안 지웠어요. 화장 안 지우고 지금 그대로 왔습니다. 깔끔하죠?
오늘 웨딩 촬영 축하해요. 가시업 결혼 생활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민성이 형님. 큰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보여주고 싶긴 하다. 어차피 얼굴 안 나오니까 보여줘도 되겠죠? 여러분들, 요렇게 찍고 왔습니다. 아름답죠? 형님들 곧 장가 갑니다. 이 훈훈한 미소 보세요. 장혁이 있다면은 이런 느낌일까? 에? 스타일링 봐라. 손에 힘줄 봐. 남자 아니야 이거? 상남자. 잘 나왔죠? 우리 반지도 예쁘게 잘 나왔고. 아, 훈훈한 일본 순사같이 잘 나왔다고요? 저래서 내가 그레이 색깔 이 회색은 하지 말자 그랬거든. 왜냐면 회색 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니까는 진짜 어디 일본 순사같이 나오더라고. 존나 가식적이라고. 가오님 언제 레벨을 저렇게 올리셨어? 로한 한다고 해도 저도 열심히 시작했는데 말씀드렸지만 이제 부주하고 같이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사실 일단 leveling만큼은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 장비나 투력에서는 조금 밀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leveling에서만큼은 상위 랭커를 유지하려고 열심히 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 랭킹은 39위고 백마법사 랭킹은 10위까지 갔네요. 아, 이루리 남친형님이 가오형 여친이랑 전주 가서 뜨변 보내려고 하는데 호텔 추천 좀 해달라고요. 형님, 그 아중리 여인숙이라고 있어요. 아중리 여인숙이라고 그 별 4개짜리 있거든요. 형님 여자친구 없는 거 뻔히 아니까 제발 그런 걸로 구라 좀 치지 마세요. 진짜 부탁인데 그런 걸로 뻥 좀 치지 마세요. 제 방송에 있는 분들은 결혼하신 분들 아니면은 솔로인 분들이 대부분인데 무슨 여자친구랑 전주 가가지고 뭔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영진 형님 어서오세요. 아, 오랜만에 로한 본다고요? 아무래도 갓게임이었고 이번에 신섭이 나와서 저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온해 상자 이거밖에 없는 건가? 그러니까 전부 다 온해 상자 까면은 필요한 걸 다 준다고 해서 이걸 까라곤 했거든. 복비 형님 어서오시고요. 전섭 1위였던 형님에게 좀 연락을 해서 뭘 사야 되는지 좀 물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통통 형님.
예.
아, 방송 중인데 형님 로한엠을 들어왔는데 형님 일단은 무조건 코스튬부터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패키지에서 이거 온의 상자를 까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다 주니까?
네, 오늘 상자가 제일 나아요.
아, 그냥 무조건 온의 상자로 밀어붙이는 게 나아요?
네, 저는 오늘 상자로 다 깠었어요.
템플러 옵션은 어떻게 가냐? 저 같은 경우에는 INT하고 그 템플러는 INT하고 그 바이트라 그러나요? 비트라 그러나요? 그 VIT 그거 하라고 하는데 초월 50레벨까지는 그냥 all INT 받고 그 후에부터 이제 vital이랑 이렇게 와리가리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흰템이 나왔을 때 80 이상 되는 것들을 하면 된다고. 흰템 다 버렸어요, 라슈 형님. 예. 70짜리는 거래소에서 팔아서 루비로 바꿔라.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아까 전에 산 거 120상자 요거 한번 조져볼게요. 여기에서 뽑기 재밌던데, 여기에서 잘 나오면은 잘 나오던데, 노란색이 딱 나오면은 뭔가 잘 나온 거. 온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 신화 정령석 상자, 장비 보존석 빨간거, 암흑의 마녀 하나 나왔네 형님들. 암흑의 마녀 한 마리 나왔고 복수자 플로이온 나왔네요. 요러면 잘 뜬 건가요? 아, 무기가 세야 더 빨리 잡는다. 분노의 현질 갑니다. 또 이게 과금을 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PVP 시스템에서는 또 로한엠 같은 경우에는 PVP가 유명하대. 그래서 요거는 결국에는 좀 spec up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요, 디코로 좀 강의해 주실 분들 좀 알려주세요 형님들. 이거 혼자서 하려니까 개빡세네. 그렇죠. 여기에 또 연락 오셨다. 안녕하세요 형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형님 닉네임만 들으면 전 서버 유저분들이 다 안다는데요?
아, 뭐, 일단은 신화를 뽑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네. 아, 일단은 뽑아야 되는구나.
네, 맨 아래 내려보시면 신화 중에서 저 운명의 신 모이라 같은 경우는 사냥셋이고, 사냥할 때 쓰는 거고,
아, 모이라가 사냥셋.
그리고 템플러시니까 플록스 세트가 베스트고,
아, 일단 얘를 뽑는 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네, 그게 1tier고, 게일이랑 이카가 한 2tier 정도? 룬은 약간 토 나오는데, 어, 진화하실 단계를 좀 아시면 돼요.
진화가 이게 뭐 7단계인가 8단계까지는 해야 된다고 하던데요.
일단은 7등급일 때는 9단까지는 올려놓고 이제 진화를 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좀 아뮬렛 쪽은 잘 옷을 사러 잘 안 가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뭐 없나요?
네, 없는 것 같네요. 저 아뮬렛 상자가 있는데 저걸로도 사실 수 있고 일반으로 가시면은
아뮬렛 상자 여기 있습니다, 형님. 네. 네. 일반이요? 네.
스페셜 아래요. 일반의 장비 상자 쪽 가시면은
네.
루비로도 살 수는 있어요.
있네요.
10,000원 넘게?
파란색 하나 나왔습니다, 형님.
네, 이게 최하 등급.
아, 기본이.
네, 기본이 희귀.
오!
오, 고대 파괴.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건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까?
네, 이 정도면은 굳이 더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나쁜데요, 형님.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일단은 무기부터 일단 15강. 아까 전에 제가 결제했던 그런 강화석 그걸 어떻게 강화할까? 신화가 없는데?
일단 그거는 메뉴로 가신 다음에 제작,
네. 메뉴에서 제작.
강화,
강화해서,
강화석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아, 여기요. 아, 여기 있네요.
네, 신화장비 강화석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귀속일 거예요.
신화 귀속을 만들어야 됩니까?
근데 보시면은 크리스탈 결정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없습니다.
네, 이거 너무 많이 만들지 마시고 한
몇 개나 만들까요?
200개 정도?
200개. 자, 여기에서, 네.
그 다음에 이제 강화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신화 강화석이 좀 부족하니까 아마 보존석이 나중 가면 좀 남을 거거든요.
아, 네.
저걸 똑같이 산다 그러면. 그래갖고 그냥 한 6렙부터 바로 보존석 쓰셔도 돼요.
좋아요. 지금 여기서부터 바로 보존석을 쓰면 됩니까?
네, 여기서부터 그냥 바로 쓰세요. 어차피 보존석이 남을 거예요, 아마.
네.
구조상 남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뭐 가볍게 15는 뜨겠죠? 아이씨.
일단은 천천히 하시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일단 코스튬이랑 강화가 조금 아마 우선순위.
네.
1순위는 코스튬 강화,
아.
그리고 2순위가 이제 룬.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확률이 이러진 않았는데. 그렇죠. 화염의 신 플럭스.
그럼 이제 도감 가셔가지고 밑에 내려가서 화염의 신 플록스 인장 보신 다음에
네. 플럭스 여기 있어요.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얘 정도, 얘는 한번 돌려볼 만해요.
아, 한번 다시를 뽑아보면
주요.
주유공근.
얘는 있는 점장 얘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주유.
없는 것 같습니다.
없네요. 네. 확정하시면은 이제 저 도감 효과 바로 받는 거니까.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하고 또 합성하면 됩니까?
네.
신화가 형님 몇 번 해가지고 나왔다고요?
전 40 몇 번에서 나왔는데
제가 지금 한 30몇 번째 한 것 같거든요, 느낌상은.
보통은 한 열대 번에서 한 번 정도는, 10번 하면 한 번 정도는 나와주는데.
그럼 지금이 나올 타이밍이네요. 짜란. 그렇죠.
오!
예, 이게 타이밍이라는 거거든요, 형님. 자, 이제 문장 돌려가지고 또 신화 뜨면 되죠?
일단 네.
다시 한 번 더 합성해주면 짜란, 짜란.
오.
좋은 겁니까?
이거는 다시 돌려갖고 로하를 뽑죠.
로하를 뽑으면 됩니까?
네.
코스튬에서 합성해서 모이나만 안 나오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모이나만 안 나오면 돼요.
아이고, 이거는 일단 이거 1tier인데 이게 현 메타에서 제일 좋은 건데 사실.
1tier예요? 그러면 확인이죠, 형님. 일단은 강화를 15강, 무기 강화 15강까지만 하고, 야, 15강 만드는데도 보통 돈 드는 게 아니네. 어쨌든 자, 이거는 무조건 쓰래요. 갑시다, 여러분들. 15강 가자. 그렇죠. 9강. 바로 10강 좋구요. 11강 가자. 그렇죠. 11강. 바로 12강. 좋아요. 12강. 13강 가자. 자, 요렇게 했는데 방어구를 올 6강을 띄워달라고 했는데 의미 없어요. 그냥 가자. 아, 얘도 속성 부여해가지고 바꿔줘야 된다고요? 일단은 15강 띄우고 생각할게요. 그렇죠. 흐름이야. 얼마 써서 이게 지금. 그렇지. 마지막 하나. 예, 오딘 지금 하러 가야 되는데 이 무기가 14강이라서 알잖아요. 우리 같은 닌자씨들 찝찝하잖아. 15강만 띄워놓고 넘어갈게요, 형님들. 그렇지. 아우, 됐어, 됐어. 됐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15강 만들었네요. 아이, 그렇지. 이게 맞지. 일단은 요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이렇게 해서 또 로한 M까지 한번 형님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전투력 60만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은 65만까지 왔고, 장비랑은 또 내일 하나씩 하나씩 강해져야죠. 한 번에 쓱 강해지는 것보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spec up 해가면서 최소한 로한에서만큼은 막피들이라도 때려잡을 수 있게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